그럴 수 있는 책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다른 책에는 별로 막 관심이 없는데 뭔가 뭐지? 뭐야? 화면에도 그렇게 나오나요? 방금 바뀌었어요? 컬러? 화면? 바뀌어요? 안 바뀌었어요? 뭐지? 살짝 필터가 방금 바뀌었는데? 안 바뀌었어요? 나만 보였던 거야? <gasps> 뭐지?
선우야! 네! 에릭아! 진디야, 엄마! 에릭아! 네! 창민아! 네!
큐! 네!
내 눈이 숨이 맘이 너를 원해.
Yeah, I just wanna talk to you, girl.
땀나. 처음으로 버스킹을 해봤습니다. 저 진짜 부끄러워서 제대로 못 쳤어요. 부끄노웨어가 됐어요. 부끄노웨어가 됐어요.
끝나고 나서 큐 가방 속 안에 들어갔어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큐의 방입니다. 예, 저는 제 침대로, 예, 제 침대에는 우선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 스폰지밥!
제이콥 형이 사준 인형도 있고 이것도 현준이에요. 이건 제가 뽑은 거, 이건 제가 뽑은 거고 고양이 식빵인가? 굉장히 또 제가 제 애착 인형 다음으로 굉장히 잘 산 친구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모든 멤버들이 엄청 웃었었어요. 어떤 거냐면 이렇게 휴대폰을 켜서 높이를 조절해서 이렇게 영화를 보는 거예요. 이러면 진짜 편합니다.
피자 먹을 사람 피자 드세요.
응? 저 피자 먹을래요 형. 아야 아파. 형 아야 아파.
선우도 한 입 주라는데?
아, 선우야?
왜 먹질 못하니?
선우야, 너 그러면 안 돼. 누가 형들 머리에 올라가 있니?
너 그러면 안 돼.
왜?
요즘 그러면 꿈 그 소리 들어.
선우야, 잘하고 있어.
더해!
<laughs>
더해!
선우야, 어? 형 그렇게 칭찬해줘야지. 스탑 스탑 많이 해줘.